중장기 종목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지수가 살짝 눌리면서 눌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많이 눌리지도 않았고 전체적으로 여기를 잘 지지하고 있다. 그러면 계속 계속 매수를 해나가도 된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요즘 때까지는 계속 이 부근에서 저는 계속 유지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일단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좀 털었습니다. 그 물량 개인이 받았고요. 기관에서 투신, 기관에서 좀 털고요. 투신에서 조금 사들였네요. 금융투자 털었고요. 보험에서 털었습니다. 기타 법인에서 이제 다시 계속 들어오기 시작했네요. 3일 동안. 그러면 저는 나쁘지 않다. 기타 법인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즘 때까지는 계속 이 주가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계속 여기에서 분할 관점으로 조금씩 쪼개서 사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큰 성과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연도 안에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8시간 전에 국내는 이미 포화, 해외 힘 싣는 전선업계, 전선 업계들이 해외 진출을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더라고요, 뉴스가. 그리고 태양광 전용 케이블 솔라인 출시, 이건 계속 이 같은 뉴스를 계속 때리고 있어요. 3시간 전에 나온 뉴스거든요. 근데 5일 전에도 나왔고, 이틀 전에도 나왔고, 계속 같은 내용의 뉴스를 계속 치면서 주가를 계속 유지시키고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이번 연도 안에 크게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초록뱀 미디어 보시게 되면 오늘도 위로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그럼 여기 이 라인 부분이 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에는 여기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 매물대 밑으로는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즉 240선 밑으로는 빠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40선이 조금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시장 이슈들이 많아요. 많고 전체적으로 기사들도 계속 내면서 가고 있어요. 일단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조금 사들였고요. 개인도 좀 사들였습니다. 기관 투신에서 조금 팔았고요. 금융투자 보험에서 조금 들어왔네요. 근데 기타 법인에서 조금씩 넘기고 있는데 왜 넘기는지는 뭐 알 수 없지만 전체적으로 기타 법인이 넘기는 물량을 개인들이 계속 꾸준하게 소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들의 매수가 조금씩, 아, 이게 바닥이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매수를 조금씩 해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저점이다. 이 밑쪽까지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초록뱀미디어, 버킷스튜디오와 초록뱀미디어, 맞손, 메타커머스 합작법인 설립, 이거는 전에도 나온 기사라서 뭐 별다른 기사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돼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모양상은 조금 더 빠질 수 있으니 조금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나중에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오늘도 조금 올려놨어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계속 계속 매수해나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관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기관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흐름이 조금 늦더라도 그냥 지금 계속 가지고만 있으셔도 제가 볼 때는 1년 안에 2배 수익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관에서, 투신에서, 금융투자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고, 이거는 무엇보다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면 기관에서, 연기금에서 대량 거래를 하지 않으면 이 종목은 계속 유지하다가 올라가고 유지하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패턴을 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느 순간에 이 종목도 밑으로 쭉 한번 내렸다 다시 반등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별다른 기사가 없기 때문에 일단 기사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오늘도 살짝 내렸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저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관점으로 위로 올랐다가 내려갈 때 계속 이런 형식으로 갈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이런 형식으로 계속 지금 전체적인 모양이 이런 형식으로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하면서 주가의 흐름을, 방향성을 우상향 패턴으로 그리고 있거든요. 그럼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우상향 패턴을 계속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내려갈 때마다 한 번씩 조금씩 매수를 하게 되면 저는 나중에 큰 이슈 걸어서 위로 쭉 한번 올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움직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보셔야 되고, 움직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분할 관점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루에 뭐 한 번, 뭐 이틀에 한 번씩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사들였습니다. 개인이 조금 털었고요. 기관 조금 사들였는데 의미 없는 거래량이 나왔고, 투신에서 금융투자에서 보험에서 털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연기금에서 받았어요. 기타 법인에서 조금 받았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여기 있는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이 정도까지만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여기 안에서 지지를 할 거니까 매수 타점은 이 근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매수를 하시면 저는 성공할 거라 봅니다.
한미반도체도 별다른 기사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입니다. 다음 종목. 카카오게임즈 오늘 위아래로 흔들면서 주가를 살짝 빼놨는데 뭐 그래프는 양봉으로 그려놨네요. 밑으로 떨어졌다가 위로 올라간 거라서 그래프는 양봉으로 떴는데, 일단 여기에서 이 라인에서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신 분들은 빼고 지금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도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240선 터치하고서는 반등을 다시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40선 깨진 않을 것 같은데 뭐 깰 수도 있어요. 이거 깨면 깨는 대로 그냥 여기 밑에서 계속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요거 한번 이슈 버선 올라가면 크게 올라가는데 지금 아직까지 별다른 이슈가 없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빠지고 있다. 그러면 매수 타점이 밑에다. 여기 이 240선 라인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조금 사들였네요. 며칠째 계속 팔았는데 외국인이 샀습니다. 이건 좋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일서부터 주가의 방향성을 잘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개인이 조금 털었고요. 기관에서 털었습니다. 투신에서 들어왔네요. 투신에서도 며칠째 지금 팔았다가 오늘 조금 사들였네요. 자, 전체적으로 다 털었고 3호에서 조금 들어왔고요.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매매 동향이 외국인이 사들였다. 그리고 개인이 오늘 팔았다. 그럼 주거니 받거니가 시작됐다. 그러면 여기에서 주가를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어떻게 움직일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밑으로 조금 더 살짝 눌렸다가 저는 반등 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이거 계속 빠지진 않아요. 그 대신에 빠지는 타이밍에서 이 라인, 이 구간 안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저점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카카오게임즈 디지털 소외 격차에서 나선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읽어봤더니 찌라시 기사예요. 별 내용 없어요. 자, 현대차그룹 넘봤는데 카카오그룹 잇단 악재 100조 붕괴 뭐 이렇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찌라시 기사를 계속 내면서 위아래로 흔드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자, 카카오게임즈 펄 어비스 위메이드 뭐 디지털 격차 해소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뭐 같은 내용이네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는데 뭐 별다른 기사 아니니 뭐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주가는 살짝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 요 밑에 부분에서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오늘 좀 하락을 좀 세게 했네요. 4% 넘게 하락을 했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있다. 여기 라인을 깨지 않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되는데, 오늘 조금 이 매물대까지 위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 천천히 매수하셔도 된다 라고 판단이 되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들고 가세요. 대기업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마이너스가 크게 났어도 그냥 들고 가시면 결국엔 플러스로 바뀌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어차피 전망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세게 나셨어도 상관없어요. 이 종목은 들고 가시고, 자, 일단은 들고 가면서 평단가 재조정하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긴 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올라갈 때 크게 먹으려면 평단가를 조금씩 낮춰놓는 작업을 하셔라. 그게 rebalancing이던 아니면은 뭐 분할 매수 관점이던 물타기를 하시던 평단가를 계속 낮춰놓는 작업을 하셔야지 올라갈 때 크게 먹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습니다. 그 물량을 개인이 계속 받고 있네요. 개인들이 지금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해서 계속 사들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이 종목은 올라가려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올라가려면 기관이랑 외국인이 매수를 시작해야 돼요. 아직까지 기관이랑 외국인이 매수를 시작한 모양은 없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뭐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 매수하셔도 된다. 그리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밑으로 조금 떨어질 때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다시 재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아이테크놀로지 주가 심상치 않다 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찌라시 기사예요. 찌라시 기사고 뭐 전체적으로 SK그룹이 하락이 좀 많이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SK그룹은 우리나라의 10대 기업 안에 드는 기업이고 거의 시총 뭐 1, 2위, 5위 안에 드는 기업이잖아요. 그러면 뭐 망하지 않는 기업이면 끝까지 들고 가셔도 된다. 근데 여기 지점에서 이 밑으로 더 빠질 가능성은 있지만 이 라인 지점에서 평단가를 낮춰놓는 모양을 그려야 돼요, 얘네가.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도 세력들 따라서 평단가를 낮춰놔야지만이 충분히 올라갈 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